오늘 조 회장님이 아침 일찍 와가지고 텃밭에 골 지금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중첩해서, 중첩해서,
아, 비닐이 이렇게 깔았잖아. 그리고 여기다 깔으면 이 비닐이 밑으로 들어가고 이게 위로 올라간다고 이렇게.
예,
그죠? 그래서 여기만 잘 덮으면 돼.
예,
그러면 물이 일로 들어간다고. 이렇게 덮어놓으면 물이 계속 넘쳐 이게.
아, 예, 밑으로 들어간다 이거지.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비닐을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깔으면 물이 계속 고여.
예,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깔으면 위에다가 비, 이 비닐을 위에다가 이렇게 놓으니까 물이 일로 스며들어간다고.
음,
그래서 이렇게 해서 비닐을 이렇게 깔고 저 옆에 형님 옆에 이렇게 해서.
그래.
어, 오늘 아침에 시작한 비닐 씌우기 에, 마무리해서 잘 끝났습니다. 우선 이렇게 임시로 비닐 씌워놓고 나중에 이제 완전하게 고랑 정리하고 어, 종자를 심거나 묘종을 사다가 심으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지난번 작년에 텃밭 관리했던 같은 그런 종자들로 해서 올해도 여기다가 오이, 수박, 참외 등을 심을 예정입니다. 여기는 저 앞에 큰 밭은 제가 관리할 거고, 요 텃밭은 우리 아내가 관리하는 밭으로 할 겁니다. 예, 조 회장께서 여기 일찍 와가지고 로타리 하고 고랑까지 잘 쳐서 어, 이렇게 비닐을 씌웠습니다. 비닐을 씌워놔야 밭이 땅이 딱딱해지지 않기 때문에 끝나자마자 이제 비닐 씌우고 마무리합니다. 아, 이건 땀은 말리 흘렸지만 그래도 보람이 있는 비닐 씌우기였습니다. 오늘 비닐, 비닐 씌우고 상추하고 기타 모종들 심으려고 준비합니다. 그냥 손으로 심어. 다 갖고 온 거 아니지?
다 갖고 왔어.
나중에 물을 뿌려. 아니, 이거는 이제 감자 같은 거 놓고 할 때 손으로 꾹꾹 누르는 거야. 여보, 요거, 요거, 요거 심어. 심은 거야? 응. 아니야. 음. 심은 게 볼 거야. 이거 뭐.